후손을 위한 100년 이상 지속 가능한 인류의 3대 혁신과업, 정신과 자연환경 혁신, 식생활 혁신, 스마트 서비스 플랫폼 공정경제 혁신. 2019년 2월 28일 오후 2시부터 3월 2일 오후 4시까지 전인류 자동부자 우분투 신르네상스 프로젝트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첫째, 선착순 참가 혜택은 일생일대 마지막 딱 한 번의 혜택으로서 가 2006년부터 2019년 6월까지 공로주식 및 투자주식을 인정합니다. 나 EP 설금, EP 리셀의 EP 설금 양행 주식 30%를 2015년부터 2019년 6월까지 EP 설금, EP 리셀 개인 실적 대비 분배로 확보한 노후소득 보장. 다 EP 설금, EP 리셀 생산협동조합 설립 공동운용위원으로 위촉. 라 평생 원 없이 기부해보고 원 없이 돈 벌어보는 인생 역전 절호의 기회. 둘째, 장소 대전 서구 갈마로 160 갈로 열고 대정동 KT 인재개발원에서 문의는 070-4188-1784. 셋째, 참가 마감일 2019년 14일까지 입금자 100명에서 200명 기준. 넷째, 꼭 참석해야 할 이유. 가 상기 선착순 혜택은 이번 참가자에 한하여 부여됨. 나 누구든 일생일대 마지막 인생역전 노후보장 절호의 기회. 다 이번 설명회를 마지막으로 두 번 다시 어떤 설명회도 없으며 오로지 유튜브를 통한 매일 사업 설명회를 할 뿐이기 때문에 매우 소중한 딱 한 번뿐인 대기념비적 선착순 혜택이기 때문이다. 참가자는 100명에서 200명까지. 참가비 가 각 개인당 식대 8,800원 곱하기 6끼 52,800원. 나 숙박비 2인에서 4인 기준, 4인실 기준 24,750원 곱하기 2박 49,500원.
다 강당 임대료 3일간 264만원 나누기 100명 26,400원 숫자에 가감해서 가격 조절됨. 다 교재 대금 전인류 자동부자 A4 용지 260페이지 책자 2만원 마 총 입금계 149,700원. 일곱 번째, 참가비 입금 계좌 류기자 농협 351-0825-5232-83. 류기자 농협 351-0825-5232-83. 여덟째, 참가 효과 각 개인 교통비까지 최대 20만원 신선한 투자. 인류사의 전무후무 유일무이한 대기념비적 신르네상스 시대의 단초가 되는 대패러독스적 뉴 패러다임 소비 기부 구매 주도 소득 지속 발생 슈퍼 울트라 비즈니스 모델 프로젝트를 추진할 마중물격 선구자 사회경제혁신 개혁가 자동부자 기부의 조합원 즉 인류의 평생직업 16,000명 특수요원 자격에 대한 위대한 명분이다. 이것을 발표하고 참가 프로젝트를 카메라로 찍어서 배포할 예정이니까 기대를 거시고 인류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태까지는 뭘 해도 1%만 성공하고 99%는 소득 불평등적으로 추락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썩어 문드러진 자본주의, 갈취, 착취, 약탈 주도, 최저임금, 분배론적, 불공정 경제이론에서 뭐 정치가든 경제학자든 뭐 지식가로고 자부를 하든 종교인이든 철학이든 뭐 심신어대 구두자든 누구든 임금이든 대통령이든 누구든 간에 경제는 성장을 하고 문명과 문화는 발전할지 몰라도 소득 불평등은 계속 심화시켜서 문명과 인류가 브레이크 없는 공멸로 치닫고 있습니다. 전부 다 말장난, 글장난에 불과합니다. 정치인이든 경제인이든 지식인이든 누구든 간에 인류 역사 이래 지금까지 소득 불평등이만 계속 심화시켰을 뿐입니다. 이제 그런 말장난을 끝내고, 예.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